어, 그리고 저희가 설치한 농막이 여러분에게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농막이어서 소개시켜 드려 보려고요. 일단 농막이 요즘은 여기 보이시죠? 정화조 하고 뭐 오수관, 하수관 다 설치가 됐는데 요즘은 정화조 설치하는 거 많이 좀 허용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농막도 정화조까지 설치를 해드린 상황이네요. 그리고 독특하게 여기는 항상 농막이라고 하면 건물 한 채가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건물 두 채가 붙어 있죠. 예, 지금 보이는 큰 놈이 삼 점 사 평, 그리고 작은 놈이 이 점 육 평짜리인데 그렇게 삼 점 사, 이 점 육 더하니까 정확히 여섯 평이 나오는 거예요. 자, 어제 하루 동안 데크 설치했는데요. 예, 여기 전 선생님 지인분들이 오셔서 도와주셔가지고 하루에 뚝딱 데크가 설치됐습니다. 요게 지금 보이시는 요게 저희 교육으로 팔 일간 어, 여덟 분 정도가 만드는 삼 점 사 평 농막이거든요. 어, 여기 있다가 한번 안에까지 구경시켜 드려볼게요. 이쪽 이렇게 삼 점 사 평, 이 점 육 평 같이 기역자 형성되다 보니까 이 데크를 이렇게 기역자 부분에 설치해서 거기에서 휴식하기 좋은 데크 공간이 나왔죠. 예, 여기에 이 기역자 삼 점 사, 이 점 육 플러스 여섯 평짜리의 최대 장점인 것 같아요. 삼 점 사 내부공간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. 제가 먼저 들어가고요. 일단 이쪽 싱크대부터 보여드릴까요? 예. 싱크대 이렇게, 네, 어제 이제 다 냉온수 다 설치해 드렸고, 그 다음에 이쪽에는 예, 온수기 들어있어서 예, 따뜻한 물 항상 쓰실 수 있고, 예, 오십 리터짜리라서 샤워 한 두 분 정도가 충분히 따뜻한 물로 샤워하실 수 있는 상황이에요. 이쪽은 이제 인덕션 놓으실 수 있고, 뭐 간단한 장도 있고요. 이쪽에 냉장고 놓으시라고 이렇게 비어져 있어요. 예, 그리고 화장실 있죠. 예, 화장실에 아까 보셨지만 이제 정화조 양, 그 양, 양변기 있습니다. 양변기 설치해드렸고, 그 다음에 샤워할 수 있는 그, 예, 공간 있고요. 세면대도 있고요. 다락이 있어서 다락을 주로 침실로 쓰는데 거기 올라갈 수 있는 그 계단을 다 이렇게 장으로 활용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. 서랍도 있고요. 그래서 여기 이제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손잡이 돼 있어서 올라가고, 다락은, 어, 이렇게 앞뒤로 창이 있어요. 그래서 뭐 지금도 맞바람이 붙여서 굉장히 시원한데요. 예, 이쪽은 이제 방충망 설치해야겠죠. 이게 롤 방충망 해서, 어, 설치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두 사람이 충분히 침실로 쓸 수 있고, 예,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 저쪽에도, 예, 싱크대 앞쪽에 이제 저로, 저기에 뭐 소파를 놓거나 간단한 테이블 놓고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죠. 이 점 육 평 공간. 여기에 삼 점 사 평 안에 대부분의 이제 기능이 다, 다 있어서 이 점 육 평은 그냥 방입니다. 예, 그냥 방이고요. 여기 뭐 다 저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바닥에 필름 난방 깔려 있어서, 예, 겨울에, 예, 충분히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죠. 일단 예, 여기 뭐 서재로 쓰거나 뭐 손님이 오셔도, 예, 저쪽 이쪽 나눠서 주무실 수 있은, 있는 상황이니까 농막으로서 이렇게 투룸으로 된 것은 그 많지 않은 것 같아요. 여섯 평 가지고 이렇게 투룸을 만든 것은. 일단 저희가 만든 이 삼 점 사, 이 점 육 해서 여섯 평짜리 농막 데크까지 만들어진 이 농막이 나름대로 새로운 농막의 형태로서 많은 분들에게 좀 인기가 있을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소개를 시켜드립니다. 예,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